우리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애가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같이 봉독을 했고, 이 말씀 가지고서 사랑의 크기와 진노의 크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내용은 굉장히 슬픈 내용이지만 문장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운 문장이죠. 제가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듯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배워야 될 사실은 어떻게 우리의 슬픔을 하나님 앞에 표현할 것인가, 그리고 또 그 슬픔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다시 희망을 발견할 것인가 라는 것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를 우리가 같이 살펴보는 동안 그것에 대해서 좀 계속 마음속에 두고 예레미야 애가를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크기하고 진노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진노의 크기는 무엇과 같을까요? 진노의 크기. 사실 진노의 크기는 사랑의 크기와 정비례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사랑이 큰 만큼, 그러니까 사랑하는 만큼 진노하게 되어 있는 법이에요. 그냥 막 진노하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점을 놓치지 말아야 되죠. 오늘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1절부터 10절까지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특별히 1절부터 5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가 이제 어떻게 나타나냐면 나라가 파괴되는, 시온이 파괴되는, 이스라엘이 파괴되는, 뭐냐면 어떤 피지컬한 삶의 터전이 잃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가 어디에 임하냐면 종교 제도의 파괴입니다. 6절에서 7절인데 이거는 뭐냐면 spiritual한 그 영역의 삶의 터전이 이제 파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8절에서 10절 말씀은 그걸 통해서 모든 시온의 백성이 고통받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가 이렇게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뭔가 누군가에게 실망을 해가지고 진노를 할 수 있잖아요. 진노를 하는데 우리가 진노해봤자 어느 정도 진노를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무슨 나라를 파괴를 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막 진노를 한다고 해도 종교 제도를 갖다가 무슨 파괴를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진노의 크기는 물론 그것도 우리의 사랑의 비례해서 진노가 나오겠지만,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나라를 파괴하고 또 종교 제도를 파괴하고 그들을 슬픔 가운데 앉힌다는 이 진노의 크기를 우리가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보면은 하나님과 동일시되었던 것들이 있어요. 이스라엘에는 시온이라고 하는 곳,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전, 그리고 성전 안에 있었던 언약궤. 이게 이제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점점 이렇게 좁혀 들어가는 것이죠. 시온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는데 그 성전 중에서도 언약궤, 거기에 누가 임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임재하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과 동일시되었던 그런 시온과 성전과 언약궤가 어떤 진노의 대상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왜 진노의 대상이 되냐면 사람들이 아, 시온이 있어, 예루살렘이 있어, 성전이 있어, 언약궤가 있어, 이것이 있는 한 우리는 안 망해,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근데 여호와께서 오늘 말씀 보면 이스라엘을 삼키시고 궁궐을 삼키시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시며 완전히 파괴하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어떠한 나라가 국가가 파괴되는 것, 피지컬한 것, 피지컬한 삶의 터전이 파괴되는 것을 이제 또 넘어서 가지고 종교 제도가 파괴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이것이 충격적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평소의 생각은 뭐냐면 성전 안전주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성전 안전주의. 아, 성전이 있는 한 우리는 안전해. 어느 것도 우리를 파괴할 수 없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 또 뭐 우리가 특히 알고 있는 다윗을 통해서 하신 말씀, 그걸 통해 보면 다윗 언약이라 그러잖아요. 그 언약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 성전은 여호와의 거처다, 집이다. 성전은 여호와의 집이다. 그래서 우리가 뭐 잘 알다시피 뭐 시편 23편 같은 경우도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그러면 성전에서 영원히 성전을 사모하겠다. 그 말은 뭐냐면 그 바로 그 성전에 하나님께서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주하고 계신 그 성전에 매일 가가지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겠다. 그러한 어떤 신앙을 표현을 한 것이죠. 그리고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이다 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절대로 망할 수 없어. 그게 말이 돼? 하나님이 여기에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저기에 거주해 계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저기에 있는데 우리가 망할 수 있어? 이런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혹시 인생의 삶 가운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아, 나는 이게 있는 한 난 절대 안 망해. 뭐 우리 개신교인들에게는 성경일까요? 성경? 그래가지고 성경 머리맡에 놓고 주무시거나 아니면은 어떤 뭐 귀신 같은 게 보일 때 성경을 갖다가 딱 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물러갈지어다 막 그러십니까? 그러면은 귀신이 이른다 그러죠. 내가 그럴 줄 알고서 성경 백독했다 막 이러면서. 우리에게 뭐 이런 것이 있는 한 망하지 않아. 뭐 하지 않아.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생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살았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성전을 파괴하신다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깜짝 놀라운 거죠. 그리고 쭉 계속 하는 말이 뭐냐면 절기도 폐하시고. 절기가 왜 중요합니까? 그 절기 때 성전에 가잖아요. 절기를 폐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 교회 와요? 뭐 이때 오지만 우리는 주일에 교회를 오는데 주일을 없애버리신 거예요. 예. 요즘에는 자체적으로 주일을 없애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자체적으로. 뭐 그거는 애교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일을 없앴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이 없어지는 거예요. 안식일도 잊게 하시고. 어떻게 안식을 합니까? 하나님이 안식을 주시지 않는데. 또 제2 직무를 감당하던 제사장도 멸하십니다. 그래서 완전히 어떤 성전의 제도, 종교의 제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 길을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더 슬픈 일이 있습니다. 보면은 오늘 말씀 보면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한다. 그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뭔가 말씀 안 해주신다는 뜻이죠. 얼마나 삭막합니까? 바로 이런 것이 엄청난 충격이라는 거예요. 엄청난 충격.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느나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아. 그런데 웬걸요? 예루살렘이 망하고 성전이 망하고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충격을 받은 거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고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 일이 바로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도 인생을 살면서 그런 경험을 좀 해봤는데 이게 생각지 못한 일이 딱 벌어지니까 이게 사람이 다리에 힘이 풀리더만요. 그래서 그냥 털썩 주저앉게 되더라고요. 털썩. 예.
그러니까 엄청난 충격을 받으니까 털썩 주저앉는 거예요. 오늘 10절 말씀이 그거죠. 첫 번째 오늘 2장 1절에 시작할 때 슬프다라고 시작을 했는데 그 슬픔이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고 있는데 10절 말씀이 그거죠. 장로들이 어떻게 하냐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 쓰고 그리고 붉은 베를 허리에 두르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슬픔의 표현입니다. 슬픔의 극한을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도 그 슬픔의 극한을 표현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걸 곡이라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상여집 같은 데 가면은 곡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게 쇼가 아니거든요. 그게 그 어떤 슬픔을 갖다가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표현을 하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슬픔의 극한을 표현하는 건데 바로 땅에 앉아서 잠잠하고 티끌을 덮어쓰고 이 허리에 굵은 베를 두르는 겁니다. 뭐냐면 회개와 탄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장로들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냐면 어르신들뿐만이 아니라 처녀들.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젊은이들은 다 죽고 잡혀갔잖아요. 그러니까 어르신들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남아있는 처녀들이 머리에 그냥 땅을 묻고 있는 겁니다. 슬픔을 표현한 것이죠. 아, 정말 여러분 참혹하죠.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꼭 생각을 해야 될 게 있다는 것이죠. 뭐냐면 이 정도로 진노하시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얼마나 진노가 깊으면은 나라를 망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본인이 두겠다고 하신 그 성전과 모든 그 종교 제도를 망하게 하시고, 이렇게 모든 백성이 깊은 슬픔에 빠지게끔 하시냐 이거죠. 왜 그러실까? 바로 이렇게 진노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깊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진노의 크기는 사랑의 크기하고 같아요. 우리는 오늘 말씀, 즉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를 봤는데 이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냐면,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진노하시구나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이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가장 큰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철없는 자녀는 부모가 베풀어준 사랑을 기억을 하지를 못해요. 대신에 철없는 자녀는 뭐만 기억하죠? 부모님한테 서운한 것만 기억을 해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되어져 가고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진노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왜 그렇게 진노하셨는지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헤아릴 줄 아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만 한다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구나. 이것을 깨닫기만 한다면 바로 그 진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다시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그 길이 우리에게 열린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나의 어떠한 행동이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왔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날마다 깨닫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만 결국에는 그 진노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주님, 그것을 꼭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돌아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